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 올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셨는지요? 어제가 새해였고 이제 하루가 또 시작되었습니다. 차돌이 김영수 그 레벨에 잠이 오냐 라는 말을 떠올리며 아침 일찍 고객님께 승용차 같은 포터 더블캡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모시고자 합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주행거리가 신차급에 가깝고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제 뒤에 있는 포터2 차량 한번 더블캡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포터2 디젤 더블캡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2021년식 3월 최초 출고입니다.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핸들 열선, 따뜻한 겨울철에 따뜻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핸들 열선까지 있어요. 실내 클리닝 완벽하게 A급으로 준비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실내를 보시면 이 차 수동이 아닌 오토 미션 자동차입니다. 실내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신차급 차량으로서 오토 미션인데다가 핸들 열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핸들 열선, 사이드 미러 열선, 오토 미션, 하이패스, 블랙박스 모든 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신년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판매 가격은 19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한번 열어 보이겠습니다. 이 차의 특징은 뒷좌석에서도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온 가족끼리 소풍도 가능하며 심지어 이 차를 가지고 화물도 나르며 영업활동도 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뭐 과일이라든가 배추 이런 것들 싣고 영업하셔도 되는 포터2 더블캡 오토 차량, 신차급에 가까운 차량 1950만원에 새해 선사하고 싶습니다. 한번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이 차에 대한 총평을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완전 신차급으로 둔갑을 해 두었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옵고 중고차 하면 차돌이 김영수 찾아주시면 정성껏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